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1차 전도 여행 중에 이제 여러 지역들을 돌아다니는데 그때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들을 이제 섬기게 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1차에 거쳐서 2차를 지나서 3차 선교 여행까지 이제 바울이 할 때에 이제 에베소 지역에 머물러 있는데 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갈라디아 지역에 다른 복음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가르쳐서 온전하게 세워진 교회에 다른 사상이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 소식을 듣고 갈라디아 교회에게 적은 이 서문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말씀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 갈라디아 교회에게 평강의 인사를 시작으로 이 갈라디아 서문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맨 처음에 자기를 소개할 때에 자신은 사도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도가 내 스스로의 결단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그냥 학위를 땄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시험에 통과했기 때문에 사도가 되거나 목사가 되거나 사역자가 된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다. 분명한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구원자이심을 증거하는 그 복음의 통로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을 사도로서의 부르심을 받은 사명 가운데 있다라고 밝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누가 하는 것인가? 하나님의 일은 지식이나 가지고 있는 능력을 통해서 그것을 사용해서 하는 것이지 그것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 어떤 사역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지 않으시면 가능하지가 않는 거예요.
내게 주신 사명이 있는 사람들은 어떤가? 하나님의 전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교회에 놓여있는 휴지를 지나치지 않고 줍는 거예요. 왜 그러냐? 이곳이 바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여 주신 곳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데에 최선을 다합니다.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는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다. 나는 이런 지위를 갖고 있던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지 아니하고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다. 사도가 제자라는 뜻입니다. 나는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정체성이고 내 삶의 가장 앞에 서 있는 내 자랑이다. 내 인간적인 건 자랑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이 길이 내게 가장 생명된 소중한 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4절과 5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가만히 돌아보면은 성경 시대의 교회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성경 시대의 교회로 돌아가기 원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시대의 교회에서 상처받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뭔가 관계 속에서 상처를 받고 또 자기가 기대했던 것 아니면 또 기도했던 것과 다르거나 더딜 때에 오는 실망감 때문에 오는 상처들이 많은 것이죠. 때로는 또 자존심이 상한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밖으로 나가서 교회 밖에 있는 게 차라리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지금 이 시대의 교회는 초대교회와 다르다. 교회가 변질됐다. 교회가 이제는 더 이상 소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젠 더 이상 본래의 성경에 있는 교회와 다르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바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초대교회의 시대에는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도 악이 만연하였고 그때에 더 핍박이 많았고 그때 교회들 안에 문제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없는 상태를 완벽한 상태, 믿음이 있는 상태라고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나아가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는 이 악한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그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건져주셨는데 그 건져주신 것은 율법으로 건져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건져주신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 권세나 권력이나 세상의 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어떤 평가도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서 자기 몸을 주셨으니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는 율법에 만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그 십자가에서 완전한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야 되는 자리를 대신 죽어주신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유케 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하는가? 내가 사도된 이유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몰랐었던, 그리고 이제서야 내가 고백하며 내 목숨을 다하여서 나를 살리신 그분을 위하여 목숨을 사는 일에 내가 최선을 다하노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생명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가 나를 구원하시사 천국 백성 되는 은혜의 통로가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만의 고백도 아니고 그리스도인들의만의 고백도 아니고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다른 고백이 있는 게 아니에요. 가장 근본적인 고백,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노라. 이제는 이 악한 세대, 이 어둠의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세대에 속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핏값으로 사주셨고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셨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건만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가? 갈라디아 교회의 6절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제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잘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뜨거워지고 초대교회에 나타났던 하나님의 부흥을 맛보고 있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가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기쁨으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속죄함의 구원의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진리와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갑자기 변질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오늘 표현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이상하게 여긴다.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마음이 확 변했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말씀에 보면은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다른 복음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왜곡된 복음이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쁜 소식이 전해진 게 복된 소식, good news, 기쁜 소식, 그것이 복음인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속죄하여 주시고 살려주시고 영원한 생명 가운데 인도해 주셨다는 그 소식입니다. 그것이 나를 자유케 하여 주시고 내 인생 전체를 바꿔주시는, 나에게 있었던 모든 죄악의 그늘을 떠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다른 복음이 들어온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믿는 거는 알겠다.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를 이룬 것까지는 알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면 율법을 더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희한한 말이죠. 너희가 그렇게 믿음이 좋다면 율법을 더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무슨 소리냐면 결국은 다시 형식주의. 그런데 형식주의 자체가, 형식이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나타내기 위해서 더 정성을 다하여서 준비하는 것도 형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까지도 우리가 준비하지 않습니까? 뭐 크리스마스 때 아니면은 부활절 때 뭐 그렇게까지 준비해야 되냐? 평소처럼 그냥 하면 안 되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별하여 준비하는 걸 형식이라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우리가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데 언제 형식적이라는 말이 들어오냐면 이 형식이 하나님께 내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최선이다, 그 표현이다라고 그럴 때는 그것이 형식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진실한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형식은 형식인데 진실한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형식이 언제 문제가 되느냐? 형식이 우상이 되면 문제가 되는 거예요. 형식이 우상이 되면 어떤 모습이 발생하느냐? 형식이 복음보다 앞서는 거예요. 형식이 기도보다도 앞서고 형식이 전도보다 앞서고 형식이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이 잘못된 왜곡된 형식에서 나오는 부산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권위예요. 권위. 어떤 권위냐면 형식의 권위입니다. 여러분, 형식의 권위의 대표적인 모습이 이렇게 이런 거예요. 그래. 이렇게 하는 거죠. 목에 힘이 들어가고 뭐 몸이 펴지는 것까지는 좋겠으나 그런데 이렇게 아래로 보는 거죠. 여러분, 권세와 권위와 능력은 하나님 말씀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목소리를 굵게 낸다고 권위가 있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위가 생긴다고 영적인 권위가 생기는 것이 아님을 믿으십시오. 영적인 권위는 내가 얼만큼 하나님 앞에 진실한가. 여러분, 형식적일 수 있어요. 나는 조용한 곳에 가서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은밀하게 더 기도하고 싶다. 그러면 그게 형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어 라고 누군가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헌금을 일주일 전부터 일부러 은행에 가서 새 돈으로 바꿔서 집어넣어서 이렇게 성경책에다가 넣었다가 가져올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냥 꺼내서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일주일 동안 미리 준비한 사람한테 뭐 그렇게까지 형식적으로 하냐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느냐? 제가 지금 헌금 얘기했지만 액수를 보시거나 아니면은 어떤 남들이 생각하는 사람의 평가 속에 좋은 것 아니면 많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진실한 것을 보십니다. 진실한 것을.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너희가 진실로 나를 사랑하느냐. 같은 형식인 것 같지만 다른 형식이에요. 다른 복음이에요. 다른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그러면 진짜 복음이 있는 거잖아요. 진짜 복음은 무엇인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구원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형식의 권위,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나의 권세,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진실한 질문과 내 삶을 돌아보고 그것을 인정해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그릇된 복음, 왜곡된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진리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우리에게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8절과 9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천사라도 저주를 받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것은 다른 어떤 이라도, 여기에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라고 여기에 얘기하고 있는 바울의 그 누구든지에는 바울 자신도 포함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설교를 하지만 제가 다 지키기 때문에 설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간구하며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진리의 복음 안에서 구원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누구도 속한 거예요? 제 자신도 속해 있는 거예요. 누구도 예외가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괜찮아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그 복음 안에 있지 않으면 천사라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누구라도 저주를 받을 것이다. 예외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진실한 복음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만이 하나님의 축복과 영원한 생명의 은혜가 허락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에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표현을 합니다. 그게 무엇이냐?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섬김의 길을 걷는다고 하면서도 결국은 사람 비유 맞추고 사람을 따라 살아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허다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분명히 전해주고 계십니다. 너는 누구를 위하여 누구를 좋게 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아니니라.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결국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종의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자신을 가리켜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표현하며 모든 믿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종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은 무엇입니까? 종은 주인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종은 주인이 시킨 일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유일한 이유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만드시고 조성하시고 살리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 가운데 살아가야 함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종이십니까? 내가 물질의 종인지, 명예의 종인지, 세상의 종인지, 아니면 진정한 그리스도의 종이 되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스스로 살펴보고 기도 가운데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오늘 사도 바울이 밝힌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할 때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먼저 종이 되셔서, 예수님이 먼저 섬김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먼저 그 모든 것을 감당해 주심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는 종된 삶, 절대 순종의 길, 끝까지 순종하는 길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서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의 종이 되어 하나님의 종이 되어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을 나타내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